멈블 아니면 파란 발소리?
멈블. 멈블인데.
멈블이면 우리 쪽에 있겠다, 이제님.
오른쪽에?
예. 우리가 쏜 거야?
아니야.
아, 그럼 안쪽에 있네. 주유소 안쪽에 있다, 저. 일단, 네, 저격팀 위치 잡았어요.
저격으로 한번 스캔해줘요. 뭐야, 뒤에 쏜다.
보스다, 보스다. 이거 보스야. 보스야, 보스 spawn.
뒤에서 쐈음, 뒤에서.
이거 소음기 내꺼. 하나 또?
하나 더.
아, 쏘잖아.
아, 르샬라 살아있어.
넘어갔어.
르샬라 다운. 뭐 한 마리 더 있을 거야, 이제님. 지게차 옆에.
아, 하긴. 우리 주유소 뒷문 쪽 clear할게요.
오케이. 거기 르살라랑.
잘 따라주네.
안녕, 르샬라. 아, 사이가야.
그럼 여기 유저가 죽어 있었던 죽어 있어야 되는 게 정상인데.
안 죽어.
Wait a minute.
잠깐만, 잠깐만. 우리 4명이지? 4명 다 있지, 여기.
네.
이 새끼 뭐야? 얘 뭐야, 여기 엎드려 있어. 누구야? 나랑 눈 마주쳤는데 모른 척 하더라고.
아, 대박이다. 잘하네.
Get down, now. Easy, lad. There's too many of 'em. Let 'em go.
오, 모신 넘어왔네. 왜 뒤를 보시길래?
아, 앞에 뛰어간다. 앞에 돌 뛴다. Clear, clear. 19렙. 아싸, 2렙 내가 죽였고. 아싸. 아, BS 너무 아깝다, 이 사람들. 대박이네.
아낌없이 주는 나무.
오우. 점점 매서워져. 아, 나 맞았어. 아. 왜 이렇게 못 잡아?
<laughs> 이거 애쉬 탄속 300m 파속.
Shit. What's your problem, man?
꼼수 하나 알려드릴게요. 뭐. 아, 잘못 눌렀다.
아.
예, 아시죠? 수류탄 날라왔다. 나 죽는다. 나 죽었다. 신골주에서 수류탄 날라왔네요.
아, 왜 그렇게 죽냐고요. 바뀐 것 같아.
신고조에서 피곤 걸어 나와서 있잖아요.
오케이. 하나 건넌다, 치스야. 하나 컷. 치스 너야? 아니지? 나 두 명 잡았어, 치스야. 나 2층 갈게, 신고 쪽. 오, 씨발. 2층 하나 잡았다. 아, 죽을 뻔했다. 잠깐만. 이제 0.1, 0.1. 다 본 거야, 치스? 뭐해? 뭐해? 아닌데? 이거 치스 시체 아닌데? 어허, 죄송합니다. 아! 어? 뭐 있다. 적사살. 안녕하세요. 두밤입니다. 오케이.
Fuck! Enemy frag!
뭐야? 어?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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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어부질이라고 하죠? 어, 매경.